성도님들은 언제 더 특별한 것을 갈망하십니까? 평범한 일상이 지루할 때, 신앙생활이 뻔해 보일 때, 우리 마음 한구석에는 뭔가 더 깊고 신비한 것이 있지 않을까 하는 목마름이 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순간이 가장 위험한 순간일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시대는 그런 우리의 갈증을 노리는 목소리들로 가득하기 때문이죠. 인터넷 검색 한 번만 하면 수백만 개의 글이 쏟아지고 SNS에는 매 순간 새로운 주장들이 올라옵니다. 이것이 진리다. 이렇게 해야 구원받는다. 이분이 진짜 재림주다. 수많은 목소리들이 우리를 향해 외치고 있습니다. 최근 한 조사에 따르면 하나님의 교회는 175개국으로 교세를 확장하면서 포교에 주력하고 있고 사회봉사단체로 이미지를 세탁해서 해외 포교에 나서고 있다고 합니다. 한국교회와 사회를 흔들어 놓은 이단 및 문제단체들의 사건들이 잇따라 발생하면서 많은 논란들이 일어나고 있죠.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이런 현실 속에서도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나는 괜찮아, 나는 속지 않아 라고 생각한다는 것이죠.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신천지에서 탈퇴한 한 청년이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내 기억 속 교회는 늘 성공 간증만 강조하는 곳이었다. 무엇보다 내 안에 복음이 없었기 때문에 다른 복음인지 알 수 없었다. 복음이 없는 자리에 다른 것들이 들어오는 것입니다. 오늘 이단 경계주일을 맞아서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전한 메시지를 통해 우리가 어디에 뿌리를 내리고 서야 하는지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 1절과 2절을 먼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1절과 2절 시작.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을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이는 너희가 받은 것이요 또 그 가운데 선 것이라. 너희가 만일 내가 전한 그 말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에게 편지를 쓰던 때는 지금 우리 시대와 비슷했습니다. 로마 제국의 다양한 종교들이 난무하고 각종 철학들이 경쟁하면서 새로운 구원의 길이라며 사람들을 유혹하는 시대였죠. 그 속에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바울은 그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받은 것을 기억하라.
우리가 처음 예수님을 믿을 때 무엇을 받았습니까? 복잡한 교리나 신비한 체험이 아니었습니다. 단순하지만 확실한 복음이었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보내주셨고 그분이 우리 죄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셨다. 이것이 우리가 받은 복음의 핵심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때로 이 단순한 복음이 부족하다고 느낍니다. 뭔가 더 특별한 것, 더 신비한 것, 더 놀라운 것이 있지 않을까? 이런 마음이 들 때 우리는 위험에 빠지게 됩니다. 하나님의 교회에서 한 4년 정도 있다가 탈퇴했던 이 한 자매의 경험을 들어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은 성경대로 행하는 교회라며 접근했지만 결국 안상홍과 장길자를 신격화하면서 11조를 구원의 조건으로 가르쳤다고 합니다. 심지어 재산 헌납까지 요구하면서 이것을 막는 배우자는 마귀라고 가르친 거죠. 받은 것을 지킨다는 것은 고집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확실한 진리 위에 든든하게 서는 겁니다. 이것보다 더 확실한 기초는 없습니다. 이어서 본문 3절과 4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바울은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내가 받은 것을. 그러니까 바울 자신도 이 복음을 누구에게서 받았다는 겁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참된 복음은 어떤 개인의 독창적인 아이디어가 아닙니다. 어떤 특별한 사람이 혼자 깨달은 신비한 진리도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주신 것이고 사도들을 통해 전해진 것이며 공동체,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우리에게까지 이어진 것입니다. 이것이 이단들과 구별되는 결정적인 차이점입니다. 이단들의 특징을 살펴보면 첫 번째로 새로운 계시를 주장합니다. 신천지는 성경은 비유로 봉합된 상징의 말씀이고 이만희가 받은 실상 계시를 통해서만 해석할 수 있다, 이렇게 주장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교회는 안상홍을 재림 그리스도로 장길자를 하늘 어머니로 신격화합니다. 두 번째는 특별한 사람을 내세웁니다. 그러니까 자신만이 하나님으로부터 특별한 계시를 받은 사람이라고 주장하면서 자신을 통해서만 구원이 가능하다고 말하는 거죠. 세 번째로 기존 교회를 부정합니다. 자신들의 집단 내에는 구원이 없다고 주장하면서 기존 교회들을 바벨론이나 사탄의 교리라고 비판합니다.
하지만 바울이 전한 복음은 전혀 다릅니다. 성경대로 이 표현이 두 번 나옵니다. 바울이 전한 것은 이미 구약 성경에 예언되어 있던 그 메시아에 대한 성취였습니다. 전혀 새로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미 약속하신 것의 완성이었던 거죠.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갑자기 나타난 새로운 구원자가 아닙니다. 창세기부터 말라기까지 구약 전체가 증언하고 있는 그 메시아이신 것이죠. 이것이 우리 믿음의 역사적 확실성입니다. 그리고 5절부터 8절을 보면 바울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목격한 증인들의 명단을 자세하게 기록합니다. 게바, 그러니까 베드로, 12제자, 500여 명의 형제들, 야고보, 모든 사도들, 그리고 자신까지. 왜 바울이 이렇게 구체적으로 증인들을 언급했을까요? 당시에도 예수님의 부활은 제자들이 만들어낸 이야기라거나 환상을 본 것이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여기에 대해서 아니다, 실제로 본 사람들이 이렇게 많다, 궁금하면 직접 가서 물어보아라 라고 말하는 거죠. 이것이 참된 신앙의 특징입니다. 진리는 혼자 지키는 것 아닙니다. 2000년 교회 역사 속에서 수많은 성도들이 함께 지켜온 보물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몇몇 특별한 사람들만 알 수 있는 비밀 종교가 아닙니다. 역사 속에서 실제로 일어난 사건에 기초하고 있고 수많은 증인들이 있으며 누구나 검증할 수 있는 공개적인 진리입니다. 바울 자신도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다. 스스로에 대해 겸손하게 고백합니다. 바울은 자신을 특별한 존재로 말하지 않습니다. 내 이야기를 들어야 한다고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자신은 가장 작은 자이고 하나님의 은혜로 사도가 되었다고 고백합니다. 이것이 이단 교주들과 참된 하나님의 종들의 차이입니다. 이단 교주들은 자신을 신격화하고 특별한 존재로 내세우지만 참된 하나님의 종들은 자신을 낮추고 예수님만을 높입니다. 그렇다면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첫 번째로 받은 복음에 뿌리 내리십시오. 우리가 처음 받은 그 복음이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 이것이면 충분합니다. 더 신비한 것, 더 특별한 것, 더 은혜로운 것을 찾아 헤매지 마십시오.
둘째로, 성경 중심의 신앙을 가지십시오. 성경대로, 이 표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모든 믿음과 행위는 성경에 기초해야 합니다. 우리 자신의 경험에 근거해서도 안 됩니다. 성경대로. 누군가 성경과 다른 것을 가르치거나 성경 외에 다른 계시가 필요하다고 말한다면 단호하게 거절하십시오. 성경을 알아야 이단을 분별할 수 있습니다. 성경을 모르면 아주 그럴듯한 말에 속아 넘어가게 됩니다. 그러므로 말씀을 가까이 하십시오. 성경을 읽고 묵상하고 그 진리의 기초 위에 우리의 신앙을 세워가야 합니다. 셋째로, 교회 공동체 안에 머무르시기 바랍니다. 이단들의 공통점 중 하나는 기존 교회를 떠나게 만드는 겁니다. 당신만 특별하다, 기존 교회는 잘못되었다, 이런 말로 유혹하는 거죠. 그 사람의 의를 세워주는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교회 공동체 안에서 믿음으로 자라가게 하십니다. 넷째로, 우리 마음을 돌아보십시오. 왜 우리는 이런 유혹에 쉽게 넘어갑니까? 우리 안에는 솔직한 마음으로 더 특별한 존재가 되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더 깊은 것을 깨닫기를 원하고 나만 아는 무언가를 알기를 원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진리는 감춰진 비밀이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열린 은혜입니다. 다섯 번째로, 분별력을 기르십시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는 정말 많은 미혹이 있습니다. 최근 이들은 설문조사, 대학생 서포터즈, 심리상담, 인문학 강좌, 다양한 방식으로 접근합니다. 이들의 공통적인 특징을 기억하십시오. 처음에는 더 깊은 성경 공부, 특별한 기도 모임, 영성훈련, 인문학 강좌, 사회봉사, 그럴듯한 이름으로 보이지만, 겉으로 좋아 보이지만 결국은 예수님보다 다른 것을 더 중요하게 만드는 모든 것들을 조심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교회를 다니다가 탈퇴했던 한 사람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을 믿는 누구나 다 아는 이 예수님의 이름이 지금 제게 얼마나 벅차고 감격스러운지 모릅니다. 성도 여러분, 복음은 단순하지만 완전합니다. 예수님이면 충분합니다. 더 찾을 필요도 더 보탤 필요도 없습니다. 이 진리 위에 뿌리 내리고 바람이 불어도 흔들리지 않는 나무처럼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다른 이들도 우리를 통하여서 이 확실한 진리를 발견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히브리서 13장 8절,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